안녕하세요. 미래에 계신 여러분, 프로젝트 반추입니다. 지금 이곳은 2022년 6월 8일 수요일이고요. 오늘의 반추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오늘의 이슈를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 이슈는 윤석열 민변입니다. 정부 주요 요직의 검찰 출신 인사들이 대거 발탁된 것에 대해 윤석열 대통령이 직접 입을 열었습니다. 오늘인 6월 8일 검찰 편중 인사에 관한 기자들의 질문에 윤석열 대통령은 과거엔 민변 출신들이 도배하지 않았나. 선진국에서도 특히 미국에선 government attorney 경험 가진 사람들이 정관계에 아주 폭넓게 진출하고 있다. 그게 법치국가 아니겠느냐 라고 밝혔습니다. 이에 더불어민주당 박홍근 원내대표는 본인이 다르게 하면 되는 것이지 전 정부가 이렇게 했으니 나도 할래 라고 하는 것은 얼마나 1차원적인 접근인가 라고 비판했습니다. 두 번째 이슈는 이준석, 정진석입니다. 국민의힘 이준석 대표와 친윤 의원인 정진석 의원 간의 갈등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정진석 의원은 혁신위원회를 이준석 혁신위라고 비판하며 혁신, 개혁, 변화는 언제든지 좋은데 갑자기 화두만 던지고 우크라이나로 가버리셨기 때문에 이 혁신이 무슨 혁신인가 하는 궁금증이 있다 라고 말했고, 이준석 대표는 자신의 페이스북을 통해 혁신위는 자신을 포함한 최고위원회가 한 명씩 추천하기로 했고 자신은 최재형 의원 한 명만을 추천했다고 반박했습니다. 세 번째 이슈는 재조사입니다. 고 고동영 일병 자살 사건에 관한 양심선언이 나오면서 사건에 대한 재조사가 시작됐습니다. 2015년 5월 27일 휴가 중이던 고동영 일병은 폭언으로 인한 정신적 고통을 호소하는 유서를 남기고 기차역에서 스스로 목숨을 끊었으나 당시 조사에서는 폭언과 구타에 관한 증언이 나오지 않았고 2018년 유족들이 진상조사를 요구했으나 군 사망사고 진상규명위원회는 이를 기각했습니다. 그러나 최근 유족들은 고동영 일병과 함께 근무한 예비역 부사관으로부터 당시 중대장의 은폐 지시가 있었다는 제보를 받게 되었고, 위원회는 유족들의 이의 진정을 수용해 조사에 착수하게 됐다고 합니다. 다음은 요일별 테마를 보시겠습니다. 오늘은 수요일이고요. 수요일의 테마는 유튜브 인기 동영상입니다.
인기 급상승 동영상 항목에 게시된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 영상은 쿠팡플레이 채널의 칠레전 하이라이트, 두 번째 영상은 하이브 레이블즈 채널의 BTS Yet to Come 공식 티저, 세 번째 영상은 이지금 채널의 아이유의 팔레트, 6월에는 행복해지자꾸나 with 브로커, 네 번째 영상은 딩고뮤직 채널의 신용재의 킬링 보이스를 라이브로, 다섯 번째 영상은 유퀴즈 온 더 튜브 다비치와의 밸런스 게임, 여섯 번째 영상은 JTBC 엔터테인먼트 채널의 주체할 수 없는 처가댁 하이텐션에 기빨리는 계획형 사위 김태현, 일곱 번째 영상은 잇섭 채널의 어떻게 바뀌었길래 40만원이 오른 거죠? 방금 공개된 신형 M2 맥북 에어 총정리, 여덟 번째 영상은 제니 루비 제인 오피셜 채널의 제니 self-care 루틴, 아홉 번째 영상은 여수언니 정혜영 채널의 여러분 오랜만이에요. 열 번째 영상은 팔숙이 채널의 참외는 무조건 많이 사서 이렇게 만드세요 입니다. 이제 여담 시간입니다. 오늘의 여담 주제는 송해 별세입니다. 전국 노래자랑의 국민 MC 송해 씨가 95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불과 몇 주 전에 건강 때문에 전국 노래자랑 하차를 고민하고 계셨고 그때 기네스북에도 등재되셨다는 소식을 제가 한번 다룬 적이 있는데 이렇게 정말 얼마 지나지 않아서 돌아가셔서 되게 좀 갑작스럽고 당황스러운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무려 34년 동안 전국 노래자랑을 진행해 오신 만큼 그 특유의 목소리와 진행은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누구나 알고 있는 트레이드 마크였는데 다시는 그 모습을 볼 수 없게 됐다는 게 참 마음이 아픈 것 같습니다. 송해 씨의 고향은 황해도였으며 언제나 황해도에서 전국 노래자랑을 진행하는 것이 소원이라고 말씀하셨는데 결국 그 소원을 이루지 못하시고 떠나신 것이 더 슬프게 다가오는 것 같고, 제 기억에 예전에 어떤 방송에 출연하셔서 6.25 전쟁 때 통신 관련 일을 하셨었다고 그러셨는데 한국의 긴 역사를 직접 경험하신 나라의 큰 어른이 세상을 떠나신 오늘 2022년 6월 8일이 오래 기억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이만 마치겠습니다. 오늘 하루 모두 수고 많으셨고 6월 8일이 생일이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미래에 계신 분들 모두 과거를 거울 삼아 지혜로운 미래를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